운명인가 실수야 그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운명인가 실수야 그 운명인가 온 세상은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네, 여러분들 드디어 그 시간이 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저에게 목표가 생겼습니다. 언젠가 이 시간 이 넘버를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따라 부르는 그 시간을 꿈꾸며 네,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의 어, 음성을 끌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그 이전에 저희가 이 넘버의 중간에 어, 만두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만두. 만두가 나왔을 때 같이 저희들의 이 어려운 손가락 안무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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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아시겠죠? 자, 그리고 라스베가스.
아, 잘하시네요. 네.
라스베가스.
어, 어떻게 하셨어요?
카지노.
이야, 어떻게 하셨지?
네, 같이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손만 하지 마시고, 어, 어디서부터 하지?
손만 하지 말고 어디서부터면 어떻게 하는 거죠?
라스베가스 카지노부터 같이 따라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가보자! One, two, one, two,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쿤만두.
예, 자, 준비하시고 자, 갑니다.
만두 만두 만두를 좋아하시는 분들, 싫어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다 함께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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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One, two, three, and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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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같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여러분들 다 함께 라스베가스
한 번 더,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자, 이것도 함께합니다. 어, 미오 디어 마마미아. 아시겠죠? 다시 한번 갑니다.
어 미오.
소리 질러!
어, 오늘 공연 어떠셨나요?
오늘 공연,
그, 그 각자 생각나는 장면, 내가 오늘 이렇게 연기했다.
네, 오늘, 오늘 좀 특별한 날입니다.
뭐 생각나는 게 있나요, 혹시? 네.
저희 페어 세 명의 세미막이 어, 오늘이, 오늘, 오늘이라고 합니다.
오.
그래서 저는, 네, 저는 그래서 오늘 뭔가 그 세미막의 느낌을 한껏, 양껏 느끼면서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벌써요? <laughs> 네. 아, 네, 맞아요. 네, 좋습니다. 우리 그 성연 배우님은 오늘 그 시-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으신가요?
저는 누군가에게 엉덩이를 맞았습니다. 엉덩이를 맞은 장면이 가장
아,
아, 정말 기분이 좋으셨겠군요.
기억.
네, 저는 누군가를 차로 쳤습니다.
네? <laughs>
아, 아, 네.
<laughs> 좀 미안했어요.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그 저도 기억에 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뭐죠?
그 오늘 그 어, 넘버 파파였나요?
네.
네. 그 파파에서 그 평상시랑 다르게 그 치치가 마지막에 뭔가 절규를 하는데 마피아 놈들이 막 그 막 감비노 놈이 쫓아오는 거예요.
네. 네네. 예. 예.
너무 놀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으악 했거든요. 아, 너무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아하. 예. 굉장했습니다.
네.
예, 저는 소- 소대에서 울었어요.
아, 네.
<laughs> 너무 감동해서.
그죠.
예.
그 소리 그 한 번으로 어떻게 그런 표현을 할 수 있는지 감성 배우가 많이 성장했다.
예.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아까 뭐 웃느라고 뭐 대사를 못 쳤다고요?
저,
<laughs> 자, 아무튼 뭐 그렇고요. 죄송하고요. <laughs> 자, 어, 여러분들 그 앞으로도 오늘처럼 저희의 노래를 함께 따라 불러주시다 보면 저희 미오가 길지 않습니까? 네, 앞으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많이 남아있는 시간 동안 열심히 연습해서 언젠간 여러분들이 이 무대에 설 수 있도록. 요즘 뭐 젠더프리가 유행이니까 네, 한번 또 꼭 네.
네. 예. 그날이 오기를.
젠더프리라고요?
<laughs> 뭐 유행이니까 뭐 못할 거 없죠.
그쵸.
네.
노래 저번에 보면 잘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싱어롱 한번 또 했으면 좋겠네요.
네.
예.
또, 또 해요!
<laughs> 자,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네네.
오늘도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오늘 무슨 요일이죠?
오늘이 목요일이죠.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 뭘까요?
목요일은 뭐죠?
목요일은 네?
뭐 하려고 하죠, 형? 뭐 하려고 하죠?
아니, 그러니까 목요일은 뭘까요?
목요일이, 목요일이 뭐죠?
목요일은 목요일이죠.
뭐가 있나요?
네, 오늘은 어...
아니, 로 하기가 이렇게 힘든가? <laughs>
아, 여러분들
지금 막 생각하는 거예요.
안 나왔어.
내일은 금요일이죠.
네.
그러니까 오, 내일 지나면 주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은 어, 주말로 가는 길목에 있는, 그러니까 길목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 길목에 있는. 아, 길목으로.
아, 길목으로.
예, 어, 너무,
그러니까 주말로 가는, 여러분들이 주말로 가는 해주시고 우리가 길목으로 하면 됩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네, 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주말로 가는 게 기쁘지 않으신가요? 네. 자, 갑니다! 자, 주말로 가는 해주시면 됩니다. 시작! 길목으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녁에 맛있는 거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만두 드세요.
네, 사랑합니다.